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오늘 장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참담하셨을 거예요. 오늘의 종가 11만원. 전일 대비해서 또 하락으로 장이 마감을 하게 된 건데요. 수치만 보면 오늘 또한 단순 조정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안을 들여다보면 오늘 하루가, 어제가, 지난주부터 이어졌던 이 하락의 모습이 결코 가벼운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오늘은 장 초반에 11만 3,400원까지 갔다가 점차 밀리면서 11만원 초까지 내려오게 됐습니다. 분봉 차트를 보신 분들은 분명 아실 거예요. 오전에는 힘이 있었는데 오후 들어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밀려버렸던 자리. 근데 이 자리조차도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되는 자리였다라는 거죠. 자, 오늘의 흐름은 앞으로 큰 그림을 준비하는 조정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큰 그림이 어떤 그림이고 주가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오늘 정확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너무 기분 언짢아 하지 마시라고 주앵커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좀 적어드리겠습니다. 개인이 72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외인 73만 주가 순매도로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게 있는데요. 기관이 359주입니다. 주. 359만 주가 아니라 359주가 나갔어요. 즉 오늘은요, 철저하게 개인이 모든 걸 받아낸 하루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외인들은요, 연속으로 지금 매도를 잡아가고 있고, 지난주 금요일부터 기관도 강하게는 아닙니다만 갈팡질팡 눈치를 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아시겠지만 이건 흔히 보이는 그림은 아니에요. 외인들이 던지는 와중에 개인이 이렇게 강하게 받아냈다라는 거는요, 버틸 힘이 아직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프로그램은 어땠을까요? 52만 주 순매도가 나갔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요, 매도는 매도인데 프로그램 안에서 자체적으로 순매수가 얼마나 증감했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적어드리겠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28만 주가 증가했어요. 순매수 증감으로. 즉 프로그램은요, 매도는 있었으나 방향이 슬슬 꺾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신호였다라는 거죠. 자, 지금 주주님들, 주가라는 건 단순히 누가 던졌느냐 누가 샀느냐 그걸로 끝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어떤 타이밍에 어떤 방향으로 전환이 일어났는가, 이걸 우리가 더 잘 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프로그램이 오늘 보여줬습니다. 뭐라고? 전환의 신호가 시작되기 시작했다고. 자, 근데 이것만 봐서는 알 수 없겠죠. 한 가지를 더 봐야 됩니다. 바로 공매도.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도를 보시면요. 오늘 공매도 거래량 크지 않았습니다. 거래 대금도 크지 않았고 매매 비중이 신기하게 4.8%. 오늘 전체 거래량 따졌을 때 거의 5% 가까이 공매도가 참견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종가 얼마? 11만 658원. 주가보다 좀 높습니다. 여전히 숏세력이 평단 대비 수익권에 있다라는 말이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 한 가지 발목을 잡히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발목. 자, 근데 이 발목 뭘까요? 주주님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잔고가 결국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주가가 지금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단 한 번이라도 톡 쏘아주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이 물량들은 오히려 공매도 물량이 매수 전환, 즉 숏 커버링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수익권이니 어떻게 어떻게 버티고 있지만 주가가 11만 5천원, 12만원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면 이야기가 180도가 바뀌게 됩니다. 공매도가 한순간에 연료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상승의 연료로. 즉 지금은 힘겹게 버티는 듯 보여도 오히려 기회가 무르익고 있다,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주가 분봉으로 잠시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요, 주주님들 아까 말씀드렸던 11만 3,400원 요 자리에서 바로 나왔다가 점차 밀렸고요. 오후쯤에는 유지가 되는가 싶더니 한 번 더 밀리고 유지가 됩니다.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든 상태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거래량 뭐다? 완전히 저조했다. 그러면 단순한 매도 압력이라기보다는 뭐다? 체력 조절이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요, 그대로 일봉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12만 6,500원 여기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제 박스권 하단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 평균선 정리를 좀 해보자면 5일선은 지금 11만 1,400원짜리, 21선은 11만 5,700원짜리에 머물고 있고요. 60일선 같은 경우에는 10만 100원짜리에 있습니다. 즉 단기선은 눌려 있지만요, 중장기선은 여전히 위쪽 방향으로 살아있는 흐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한화오션 주가의 본질적인 추세는요, 여전히 무엇이다? 상승에 걸려있다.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주주님들. 그리고 한화오션이 왜 버틸 수 있을까요? 왜 공매도가 숏 커버링이 된다고 주앵커가 말씀드릴까요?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펀디멘탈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펀디멘탈. 지난주 시장에서 한화오션 크게 주목받은 두 가지 키워드 기억나시죠? 첫 번째, 한화오션이 사상 최대 실적을 전망한다라는 내용과 두 번째, 15만원, 이거는 오늘 나온 내용입니다. 15만원 돌파는 시간 문제다라는 증권가 컨센서스까지. 자, 지금 이 조선과 방산 모두에게 전례 없는 수주가 쏟아지고 있고 이게 내년 실적 반영에 그대로 될 겁니다. 그러면 벌써 영업이익 전망치가 몇 조 원? 2조 원을 훌쩍 넘겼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건 단순히 이 조선업이다라는 사이클을 넘어서 그리고 그 사이클이 좋아져서 이렇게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한 가지로만 보시지 말고 조금 더 넓혀드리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지정학적 상황이 한화오션에게 그냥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주주님들 사실. 자, 뭐냐? 전쟁, 갈등, 지정학적. 이 긴장은요, 방산 수주로 연달아서 바로 직결됩니다. 방산 수주로. 특히 지금 폴란드, 사우디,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잇따라 대형 계약을 체결하거나 협상을 진행 중에 있죠, 실제로. 여기에 조선업 본연의 이 LNG, 그리고 컨테이너선, 이 수주까지 겹치니까 실적 성장에 폭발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그러면 지금 주앵커가 말씀드린 게요, 단순한 뉴스 나열이 아닙니다. 실제로 뭐와 주가와 연결되어 있는 내용들이에요. 자, 주주님들, 지금 외국인들 왜 던졌을까요? 단기적으로 환율과 금리 부담이 일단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대체 왜 받을까요? 그러면 개인들은 왜 받을까? 실적과 모멘텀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떨어졌을 때 사야지 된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결국 이게 조금만 유지가 되면요, 단기적인 리스크는 해소가 됩니다. 그럼 다시 외국인이 뭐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요, 과거 수차례 패턴과 자리에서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 주주님들. 외인들이 쭉쭉쭉 빠져나가다가 한 번씩 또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쭉쭉쭉 빠지다가 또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상승이 이어지고, 이런 자리부터 들어오고, 버텨낸 건 개인인데 상승을 받아내는 건 다 외인들과 기관이 가져가잖아요, 자꾸. 그럼 지금 자리에서 버티는 건 좋은데 툭툭툭 올라갈 때도 버텨줘야 되는데 그걸 지금 개인분들이 안 하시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툭툭 내려오니까 버티고 있죠. 좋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는 자리가 반드시 나올 거예요. 그때도 버텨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자, 지금 한화오션이 단순한 조선주가 아닙니다. 방산, 조선, 글로벌 수주가 동시에 터지고 있는 복합 성장주죠. 그렇기 때문에 금, 월, 화 이렇게 이어졌던 조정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주주님들 15만원 돌파는요, 단순히 헛된 기대, 희망, 단순한 구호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구조적으로 준비된 목표가예요. 이 흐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분할로 매수하실 분들, 그리고 비중을 나누어 주실 분들 생각이 많으실 텐데 주앵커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주앵커는 단순히 영상만 찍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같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상단에 주앵커 개인 번호 잠시만 노출을 드렸습니다. 2991-8867 여기로 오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무료로 연락을 남겨드릴 겁니다. 근데 주주님들은 주앵커의 무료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력이 진짜 궁금하시고 알고 싶으신 분들이잖아요. 그걸 주앵커가 반영해서 실력 검증을 먼저 한번 멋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에 대해서 얼마나 진심이고 많은 정보를 토대로 지켜보고 있는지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아마 깜빡하셨을 거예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 이건 우리 주주님들께 드리는 선물인데요. 실제로 주앵커가 바로 앞에 드렸던 종목 딱 한 가지만 같이 체크해보고 오늘의 선물 증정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바꿔서요. 실제 주앵커가 봤던 종목입니다. 알려드렸던 종목 미리 말씀드릴게요. 대선이 주가 아니라 매집이 먼저 있었던 종목이고요. 종목의 이름 상지건설입니다. 갑자기 웬 상지야라고 하실 텐데 주앵커가 실제로 3월부터 봤던 종목이고요. 유튜브에는 4월 8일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실제로. 왜 했느냐? 자리 선점하셔서 계좌 키우시고 rebalancing 하시고 주앵커의 실력 검증, 실력이 자신이 있다, 보여드리겠다 이러면서 주앵커가 실제로 말씀을 드렸어요. 잠시만 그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자, 이렇게 주앵커가 좀 건방진 말씀까지 실제로 드렸어요. 자리 선점하셔라. 내용 살짝 말씀드리고 계좌 키우시려면 지금 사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이 4월 8일 날에 주가 고작 11,000원이었을 때 주앵커가 사세요, 지금 자리입니다. 무슨 성냥팔이 소녀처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주앵커 말 듣고 한 500만 담아볼까 하신 분들 실제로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던 자리예요. 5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는 자리였다 이 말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주앵커가 이걸 언제 알려드렸느냐? 바로 이때입니다. 3월달. 주가 아무리 높아봐야 4,000원을 넘지 않고 4,000원 아래에 있었던 자리예요. 근데 56,000원까지 상승을 했죠. 16배 상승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러면 이때 1,000만 원, 내 시드가 1,000만 원이었던 분들은 1억 6천이 되는 자리였고 내 시드가 5천이다 하셨던 분들은 7억이 되는 자리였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주앵커가 고작 실력 검증 한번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유튜브에다가. 그러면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똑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리고 언젠가 또 유튜브에 올라가게 될 거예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지금 매집 포착을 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들어가면서 지지라인 체크, 바닥 확인은 매일 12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 수익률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지금 말씀드립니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은요. 주앵커 개인번호 2991-8867 똑같이 주앵커의 실력 검증을 위해서 무료로 연락을 드려볼 겁니다. 무료로 연락을 드려볼 겁니다. 자, 근데 주의사항. 앞에 상지건설을 말씀드렸을 때도 똑같았는데요. 상지건설 종목을 말씀드리니까 누군가는 주앵커 말을 한번 따라가 볼게 하셨던 분들과 누군가는 내가 그 섹터를 모르니까 관망만 할래 하셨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요. 실제로 계좌 사이즈까지 나눠졌을 거예요. 누군가는요. 시작 주가가 2천만 원, 종가 아니 시드가 2천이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2억이 되신 분들이 있고요. 원래 2억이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1억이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주앵커는 자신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매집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똑같이 주앵커가 무언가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근데 그걸 따라오시는 분들과 관망하시는 분들은요. 또 다시 계좌의 사이즈 크기가 달라질 거예요. 누군가는 아까처럼 16배 상승, 1060%입니다. 상승을 볼 수 있는 자리. 또 누군가는 마이너스 100% 볼 수 있는 자리. 마이너스 100이면 없겠죠. 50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자리가 지금 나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걸 주앵커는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에 한화오션이 난 조금 더 궁금했어 하시는 분들은 오션, 난 이게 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앵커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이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모습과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